다음은 최다혜 역의 구하라 씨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다음 마지막으로 진수.
엠아이티에서 온 이윤성 박사입니다. 정보통신 분야의 다크호스입니다.
재수생이라 좀 까칠하게 굴어요. 이해해주고.
꼭 이렇게 티를 내야 해? 대통령은 아빠지? 내가 아니라고!
자, 민호 씨는 네, 제 옆쪽으로 와주시고요. 바로 옆에 민영 씨, 민영 씨 서주시고, 구하라 씨 가운데 서주시죠. 구하라 씨 서주시고, 그 다음에 황선희 씨 서주시고요. 네, 준혁 씨 서주시고, 감독님은 네, 이쪽으로 와주시죠. 진혁 감독님, 네, 작가님하고 같이 이쪽으로 와주시겠어요? 제가 있는 쪽으로 두 분은 모시겠습니다. 자, 일단 다정하게 한번 붙어주시죠. 네, 조금 더 다정하게 가운데로, 가운데로 나와주시고요. 예, 우선 어, 무대에 적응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처음 올라오신 분이 계시기 때문에 네, 우선 시선은 오른쪽부터 밝게 한번 봐주시죠. 조금 더, 네, 가운데 쪽으로, 예, 제가 앞쪽으로 나와서 볼게요. 자, 예, 그 정도면 되시겠습니다. 그래, 조금 더 붙여주시겠어요? 예, 붙어주시고요. 시선을 한번 오른쪽부터 한번 천천히, 오른쪽. 그렇죠, 지금이죠. 예, 제가 다른 대로, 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요. 자, 가운데 한번 봐주시고. 네. 예, 알겠습니다. 바로 화이팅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은 잠깐 왼쪽 어깨를 앞으로 살짝 내밀어 주시겠습니까? 그렇죠. 왼쪽 어깨를 내밀어 주시고요. 우리 시티헌터 대박을 기원하면서 시티헌터가 시청률 헌터까지 되기를 기원을 하면서 화이팅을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시티헌터 화이팅하면 화이팅과 함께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시티헌터 화이팅! 네, 왼쪽 손을 내밀어 주시죠. 네, 왼쪽 손으로. 예, 좋습니다. 통일하겠습니다. 자, 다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왼쪽 손으로. 시선은 오른쪽부터, 오른쪽부터. 네, 가운데도 봐주시고요. 네, 사진 기자님들께 예쁜 사진이 담겨야 되기 때문에 좌측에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네, 가운데 한 번만 가겠습니다. 네, 화이팅 표지로, 네, 밝게. 자, 예, 되셨습니다. 자, 어떻게 부족한 분 계십니까? 예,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네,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네, 왼쪽에 다시 한 번만 가겠습니다. 아, 오른손으로요? 알겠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한번 해주시겠어요? 하나, 둘, 셋, 파이팅! 네, 오른쪽 시선으로. 네, 아유, 감사합니다. 잠깐만 그러면 무대 뒤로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민호 씨 잠깐만 남아주시겠어요? 민호 씨는 잠깐만 남아주시고요. 구하라 씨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라 멤버로 그동안 활동을 해오셨는데, 아, 이번 우리 시티헌터에서는 연기자로 변신을 해주셨습니다. 깜찍하게 한번. 네, 좌측 손을 한번 허리 한번 올려주시겠어요? 좌측 손을. 오, 예. 봅니다. 연기 저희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깐만 들어와 주시고요. 네. 자, 지금부터는 저희 연기자분들이, 예, 처음에 쓰셨던 그 순서대로 서주시면 돼요. 지금부터는 저희 스타분들이, 어, 애장품을 내놓는 코너입니다. 저희 에스비에스에서는 불우, 아, 불안분들을 위해서 애장품을 직접 기부하는 코너가 있는데요. 연기자분들이 직접 애장품을 보여주시고 기부까지 해주실 겁니다. 이 코너는 저희 희망티비 SBS 희망티비 이십사 스타나눔 경매에서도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잠깐만 서주시면 저희가, 예, 애장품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자신의 애장품을 들고, 자, 그래요. 글러브도 있고요. 네, 자켓도 있고, 예쁜, 네, 드레스도 있고. 자, 그러면 가슴에 한번, 예, 한번 그, 저기 선희 씨 앞쪽으로 돌려보시겠어요? 앞쪽으로 돌려주시고, 앞쪽으로 잘 보이게 가슴 쪽으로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자, 민호 씨의 자켓부터, 네, 우리 준혁 씨 글러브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시선은 똑같습니다. 오른쪽부터. 네, 아, 조금 더, 예, 붙, 붙어주시겠어요? 자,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잠깐 다정하게 붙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운데도 한번. 자, 네, 가운데도 한번, 좌측에도 한번. 저희 연기자분들 정말 연기도 잘하시지만, 네, 어려운 분들 위해서 이렇게 마음 씀씀이도 정말 대단하십니다. 네, 좌측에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밝게 웃어주시고, 예, 자켓 바깥쪽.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다 빼주시겠습니까? 애장품 다 빼주시고요. 자, 자켓은 다 빼주시고, 자, 이제 민호 씨와, 아, 민호 씨, 민영 씨만 남아주시고요. 커플, 그래요. 이제 민호 씨는 가운데 서 계시면 돼요. 네. 네, 저희 연기자분들 오늘 의상 컨셉 아주 강렬합니다. 빨간색, 검정색, 하얀색. 네, 가운데서 두 분 어떻게 팔짱 한번 껴보시겠어요? 민호 씨를 가운데로. 아니요, 팔짱을. 아니요, 아니요. 네, 하라 씨가 팔짱만 껴주시면 돼요. 네. 그러시군요. 알겠습니다. 어떻게 한번 그럼 가운데로 가보시겠어요? 네, 사랑의 방해자 역할이시군요. 네.
그래요. 잠깐 지금 방해를 하고 계신데, 자, 그럼 사랑을 한번 여기서는 완성을 제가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하라 씨 잠깐만 다시 한번 방해를 해주셨으니까, 그래, 완성을 시켜보겠습니다. 팔짱을 한번 껴주시죠. 아, 팔짱 한번, 네. 그래요. 하라 씨도 한번 껴주시죠. 네, 시선은 똑같이 오른쪽부터 편하게, 네, 밝게 해주시면 되고요. 네, 정면 봐주시고, 네, 좌측에도 봐주시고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하라 씨가 원하는 사랑을 이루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영 씨 잠깐만 들어주시겠어요? 제가 다시 모실게요. 그래요. 하라 씨, 여기서 이민호 씨께 어떤 표현을, 애정 표현을 해주고 싶으세요? 그러면 이렇게 하시죠. 민호 씨가 터프하게 목을 한번, 네, 다정하게, 터프하게. 네, 시선은 똑같이 오른쪽부터. 네, 화이팅. 좋습니다. 민호 씨와 하라 씨의 화이팅입니다. 그래요. 좌측에도 똑같이 해주시고요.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혼자 들어주시고 잠깐만 계시.
그리고 또 악의 무리를 처단하면서 음, 사람의 본질적인 많은 것들을 표현할 수 있는 캐릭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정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도 재밌게 보겠습니다. 다음은 박민영 씨.
네, 안녕하세요. 시티헌터에서 김나나 역을 맡은 박민영입니다. 어, 제가 맡은 나나라는 역할은 시티헌터에서 어, 사랑을 맡고 있고요. <laughs> 어, 많은 아픔이 있지만 겉으로는 한없이 밝고 씩씩하고 어, 캔디로 보일 수도 있지만 나름 사연이 많은 그런 친구를 연기하게 됐는데요. 하루하루 연기하면서 나나가 어떻게 성장을 해나갈지 또 윤성이와 사랑이 어떻게 변해갈지 많이 기대하면서 재밌게 저도 대본 읽고 있습니다. 어, 사랑스러운 캐릭터 나나 만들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재밌게 지켜보겠습니다. 다음은 구하라 씨.
네, 시티헌터의 최다의 역할의 구하라입니다. 음, 최다의 역할은요, 좀 대통령 딸인데 천방지축 말갈량이 재수생이에요. 그래서 좀 처음 연기하는데 쉽게 제, 저의 발랄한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실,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열심히 할 테니까 첫 연기인 만큼 많이 발연기도 있겠지만 <laughs> 어, 많이 혼내주시면서 열심히 배우는 연기자가 되겠습니다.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그리고 오월 이십오일 아홉 시 오십오 분 City Hunter <laughs> 많이 본방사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우, 예, 그래요. 저희 첫 연기만에 앞서서 다 연기자분들 손 한번 잡아주시겠어요?
그래요, 손을 잡아주시고요. 지금 이 자리에 많은 저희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취재진분들 와 계십니다. 이분들과 그리고 인터넷을 통해서 보시는 저희 네티즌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예, 무대 밑으로 내려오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구호를 하겠습니다. 구호를 하면 인사를 해주시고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티헌터 저희 오월 이십오일, 오월 이십오일 첫 방송됩니다. 많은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연기자분들, 감독님, 작가님, 네, 인사해 주십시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무대 밑으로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로써 저희 시티헌터 전체 발표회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연기자분들과 그룹 인터뷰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처음에 드린